자, 실수 전체의 집합에서 연속인 함수 y는 fx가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다음 조건을 만족시킬 때 정적분의 값을 구하시오라고 나와 있어. 이미 좀 다뤄본 문제지. 이게 무슨 함수다? 주기함수다. 길이가 3인 구간에서 계속 똑같은 모양이 반복해서 나올 거다라고 하는 거고, 그때 자, 길이가 3인 구간이 하나 주어지네. 요 구간에서의 정적분 값이 얼마가 나온다? 5가 나온다라고 하는 거야. 자, 이제 1부터 19. 자, 요렇게 길이가 주어진 요 정적분에서 이 길이가 3인 애가 몇 개 들어가 있는지를 파악한 다음에 정적분값 구해달라. 요런 문제가 되겠네요. 19에서 1을 빼면 18이 나오게 되지. 길이가 이건 18인 적분 구간을 준 거고, 자, 여기에서 적분 구간이 길이가 적분 구간의 길이가 3인 애는 6개가 들어가게 되겠지. 그러면 우리가 구하는 값은 6 곱하기 5, 이 안에 5가 6개 들어간다는 얘기니까 30이 된다라고 구해줄 수 있겠습니다.